안녕하세요, 신경원입니다. 드디어 저의 신간이 출간되었습니다. 말투 연습을 시작합니다. 입니다. 제가 이십사 년 전에 첫 직장 생활을 시작할 때 저희 아버지가 저한테 이런 말씀을 하셨어요. 직장 생활에서는 열 명의 내 편을 만드는 것보다 단 한 명의 적을 안 만드는 것이 중요하다. 제가 그때 그 말을 이해했을까요? 스물네 살일 때요. 그 말을 이해하는 데까지는 정말 긴 세월이 걸렸습니다. 그리고 그 세월 동안 저는 많은 실패와 좌절을 경험해야 했어요. 전 어릴 때부터 사람들 앞에서 말하는 걸 잘 못했어요. 초등학교 때는 학교 갔다가 정말 한마디도 안 하고 집에 올 때가 많았었고요. 고등학교 때까지도 선생님이 일어나서 책 읽어라 이렇게 하는 말을 차라리 시험 보는 게 낫겠다 하면서 벌벌벌 떨고 그랬습니다. 직장 생활을 시작하고 팀장이 되고 미팅을 하거나 발표를 해야 되는 상황들이 많이 생기잖아요. 사람들 앞에서 말하는 건 늘 피하고 싶고 두려웠어요. 그래서 사업을 시작했는데 정말 사람들 앞에서 말을 하지 않으면 당장 굶게 생긴 거죠. 그래서 정말 열심히 노력해서 사람들 앞에서 이렇게 말을 하는데 두려움이 없는 그런 사람이 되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어, 나는 사람들 앞에서 말은 잘하는데 참 대화를 못하는구나 라는 걸 깨닫게 되었어요. 아버지의 말씀과는 반대로 한 명의 내 편을 어렵게 만들고 수많은 적들을 그냥 쉽게 만드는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저도 상처를 많이 받았고 주변 사람들을 아프게 하고 또 불편하게 했었어요. 보통 우리는 별 생각 없이 그냥 습관대로 내가 편한 대로 말을 합니다. 그런 말들이 모이고 쌓이다 보면 일과 인간관계에 크게 영향을 미치게 되죠. 사람들에게 내 진심이 안 통해서 만약에 답답하다면 상대방을 탓하는 걸 멈추고 자신의 말투를 점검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직장 생활을 좀 더 즐겁게 하고 일의 성과를 좀 더 잘 내기 위해서라면 자신의 대화법을 바꿀 필요가 있어요. 말투를 바꾸면 아무리 애를 써도 얻기가 어려웠던 것들을 한층 쉽게 얻을 수 있습니다. 저는 뾰족뾰족한 말투를 많이 썼었는데요. 그런 제 말투에도 강점이 있습니다. 누구나 말투에는 강점과 약점이 있어요. 말투 연습을 할 때에는 자신의 강점을 더 빛나게 하고 자신의 약점을 보완해 나가야 합니다.
말투 연습을 시작합니다. 이 책의 구성은 말투에 담아야 할 다섯 가지 메시지로 되어 있습니다. 관심의 말투, 존중의 말투, 친밀한 말투, 흥미로운 말투, 그리고 신뢰의 말투입니다. 이십사 년간 저의 실패와 성공의 경험담과 말투를 연습할 수 있는 실전 방법 총 서른 가지가 담겨 있습니다. 종종 이런 고민들을 하실 거예요. 왜 그때 그렇게 말했을까? 좀 더 호감 가는 말투를 쓰고 싶은데 어떻게 하면 될까? 갈등 없이 대화하고 싶은데 어떻게 할까? 근데 이런 고민을 하면서 막상 고민만 하거나 아니면 어 그래 이제 좀 말투를 바꿔볼까 하고 결심만 합니다. 여러분이 수십 년 동안 해온 말들이 하루아침에 바로 바뀌지 않습니다. 책을 읽으면서 말 한마디를 바꿔보는 것에서부터 출발하시기 바랍니다. 말 한마디를 바꿈으로써 말투가 바뀌고 주변 사람들과의 관계가 바뀌고 여러분들이 인생이 변화되실 거예요.